윤석열! 글을 쓰시고 종이 비행기를 다 적어주셨습니다. 시민분들이 몇 장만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부동시가 전쟁을 초대하다니 석열아 너 청산의 대상이다! 이렇게 써주신 분이 있었고요.
편지 내용 좀 보여주실래요? 없어요? 아무것도?
사리사욕만 채우고 할 일은 안 하는 대통령은 필요 없다.
아무것도 없어요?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 탄핵. 자, 종이 다 준비해 주셨죠?
아, 윤석열 가혹한 처단이 평화다.
자, 그러면 제가 구호를 외치면 날려주십시오.
예.
유야! 한번 또 주워, 주워. 옆에 있는 거 다시 주워요. 그 다음 뒤로 날려요, 뒤로. 한반도 평화 지켜내자! 오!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곳곳에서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우리 희망을 담아서, 염원을 담아서 비행기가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런 사람 그런 사람 나도 따라 배우리 나도 따라 배우리.
탄핵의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윤석열은 일본 사도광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사실상 가장 앞장서서 해결해 주었습니다. 역사와 민족을 배반하고 국민을 무시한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지요. 친일적인 뉴라이트 인사들을 감히 독립기념관장에 임명하기도 했습니다. 항일 자주독립운동에 몸바쳤던 우리 선조들의 투쟁이 담겨있는 곳에 친일파를 관장으로 앉힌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오는 구월 이십팔일까지 소녀상을 스스로 철거하라고 통보했습니다. 일제는 조선을 불법으로 강점하고 지배한 범죄에 대해서 인정도 사죄도 배상도 없고 여전히 우리나라를 자신들의 속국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화나시죠? 그 지옥 같은 전쟁터에서 살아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도 강제 노동 피해자들도 내 살아생전에 단 한마디 일본 정부의 사죄를 받고 죽는 거, 그게 소원인기라. 그러나 그 한마디 사죄도 듣지 못한 채 피해자들은 한 분, 두 분 생을 마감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 곁에 생존해 계신 분들이 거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피해자가 돌아가셨다고 끝난 것이 아니지요? 네, 아닙니다. 저들이 건드린 그 불씨가 사방으로 터져나가 그 불씨들이 더욱 무섭게 번져나갈 것입니다. 국내 촛불 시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세계 각 지역의 소녀상 건립운동을 대대로 벌려나갑시다. 일본이 자신의 범죄를 지우려 하면 할수록 그것은 더욱더 우리를 무장시켜 줄 것입니다. 독립운동의 역사도 말아먹으려 하는 윤석열은 우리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윤석열 탄핵으로 독립운동을 다시 시작합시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네, 고맙습니다.
모든 나라가 자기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우선하는데 우리도 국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통일이 경제 성장을 할 수 있고 자, 자주권을 가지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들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산에 닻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을 맞이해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코로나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일본의 군국주의 침략 야욕 박살내자! 자주독립 정신으로 윤석열을 탄핵하자! 이진수! 중도협성 시작!
그냥 일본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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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중동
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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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라!
일본 범죄 은폐하는 윤석열을
가운데 못 가겠어.
한국 기업 팔아먹는 외국 명품.
왜곡하고 부풀리고 비틀어대는 텐데를 멈춰 멈춰 멈춰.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계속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을! 윤석열을!
윤석열을 윤석열을 고맙습니다. 노래
친일파를 독립기념관 관장 자리에 앉히다니 이게 말이 되는 말, 일입니까? 몇 속까지 친일파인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불편하신 분 있으면 바로 사범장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행진 대열이 상당한 규모입니다.
같이 하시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어제가 없는 오늘이 있을 수 없듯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싸우고 또 싸워서 지킨 위대한 민족의 역사여, 싸우고 또 싸워나가자. 새로운 역사를 쓰리라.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어제가 없는 오늘이 있을 수 없듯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외쳐봅시다. 토착왜구 극우독재 윤석열을 탄핵하라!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손에 손에 피켓 들고 행진하는 사람들아, 조중동과 검사 판사 제 아무리 나대도 일편단심 촛불 생각 국민들이 이긴다네. 아리아리 탄핵 아리아리 탄핵 수리수리 탄핵 수리수리 탄핵 아리랑 순정가를 들려놔도.
외쳐봅시다. 윤석열 탄핵해 지금 당장 탄핵!
윤석열 탄핵해 지금 당장 탄핵!
윤석열 탄핵해 지금 당장 탄핵!
윤석열 탄핵해 지금 당장 탄핵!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도착외구 윤석열을 지금 당장 탄핵하라!
다음 주는 팔월 전국 집중 촛불입니다. 눈 떠보니까 자꾸 전국 집중이 다가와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음 주에는 더 높은 기세로 그리고 더 많은 윤석열 탄핵을 바라는 민심이 이 광장으로 모여들 것입니다. 시청역 네 시에, 네 시에 시작을 합니다. 네 시에 이곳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백이 차 촛불 대행진 이렇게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가지고 계신 피켓 버리지 마시고요.